할렐루야. 아멘. 옆에 분에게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시다. 인사 나눠볼까요? 아멘. 네. 수련회장에서 이렇게 부활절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의 부활이 갖는 의미와 또 그 부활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이펙트, 그 효력에 관해서, 즉 그 부활이, 주님의 부활이 우리와 어떤 관련성을 갖는지 되새기고 의미를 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부활절 날짜가 해마다 이렇게 바뀌잖아요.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바뀌는지, 어떤 때는 March에 있다가 또 어떤 때는 사월 초에 있다가 올해는 사월 중순에 또 있습니다. 왜 이렇게 바뀌는지 아는 분 계시나요? 연구하신 분이 계시던데 <laughs> 한 분. 네, 이게 according to lunar calendar, 예, 음력으로 이제 계산을 해서 그렇습니다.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에 니케아 공회에서 춘분이 지나고 첫 번째 보름 후 첫 주일을 부활절 어, 예배를 드리는 걸로 삼자. 그때가 이제 그 유대 종교력으로는 유월절에 즈음해서이거든요. 그래서 정해놓고 나니까 이렇게 이제 해마다 바뀝니다. 중요한 것은 뭐 그 날짜를 정확하게 우리가 추적해서 알아내는 것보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그 사건의 역사적 사실성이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우리로서는 주님의 부활이 갖는 의미를 늘 일 년 내내 묵상하고 되새기고 기념하고 그래야 하겠지만 우리가 한계성에 갇혀 있기 때문에 쉽게 잊어버리고 무감각하게 지나갈 때 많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또 정기적으로 네, 부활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준다는 점에서 부활절은 어, 참 큰 도움을 주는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먼저 예수님의 부활이 갖는 의미부터 정리해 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부활하신 예수님 자신에게 갖는 의미가 있고 또 우리에게 만들어지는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 스스로에게는 우리 민식 집사님 기도해 주신 것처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그죠? 사망을 subdue하시고 그 다음에 무죄를 입증하신, 그리고 이제 낮아짐의 비하의 신분에서 승교의 신분으로 이렇게 터닝하는, 전환하는 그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관련해서는 예수님의 부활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united 된 자들마다, 연합한 자들마다 예수님의 부활에도 연합한 자가 되어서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을 약속하고 입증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읽어준 본문에 보니까 여러 이름들이 등장해 있습니다. 지명도 있고 인명도 있고, 지명은 일단 베다니가 나오죠. 베다니. 그리고 사람 이름은 나사로, 마르타, 마리아, 예, 마르타, 메리 이렇게 익숙한 인물들이 출연해 있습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까웠어요. 그러니까 여기 십팔 절에 보니까 약 오 리쯤 떨어졌다고 그러는데 오 리쯤, 어, 채 이 마일이 안 되는 거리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셔서 성전을 청결케 하신 사건이 있잖아요. 청결케 하신 그날 밤에 밖에 나가셔가지고 가신 동네가 베다니입니다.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하룻밤 묵으시고 다음날 다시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이동해 오시다가 길가에 보니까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없네요. 그래서 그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이 끼어 있습니다. 뭐 여기에 대한 의미는 오늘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다음에 기회 있으면 다루고요. 자, 베다니는 이름부터가 바이트 아니 그러면 바이트는 이제 집이라는 뜻이고 아니 그러면 슬픔, 고통, 어려움, 곤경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슬픔의 집, 고통의 집, 정말 슬픔을 대표하는 타운. 그 타운에서 슬픔 중에 가장 큰 슬픔, 슬픔의 극치, 슬픔의 최고봉, 최절정이라고 할 수 있는 한 사람의 죽음에 관한 소식이 들려옵니다. 바로 나사로라는 청년이 죽어서 무덤에 들어간 지 이미 나흘이나 지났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요한복음 십일 장 앞부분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처음 나사로에 관한 소식을 들었을 때는 나사로가 아직 죽지는 않은 때였습니다. 아직 죽지 않았어요. 중병에 걸린 상태였습니다. 육 절에 그렇게 나와 있죠. 예수님께서 그의 질병 소식을 접하고는 문병을 가셔야겠다, 이런 의지를 표명하시자 제자들이 팔 절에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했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이러면서 극구 말립니다. 이미 그곳에서 사건이 있었습니다. 돌에 맞아 죽을 뻔한 살벌한 경험을 했던 탓에 이 제자들이 웬만하면 그 길로 다시 가지 않는 게 좋지 않겠나. 뭐 그건 자연스럽고 상식적인 거 아닙니까? 내가 굉장히 죽을 뻔한 위기가 있는 골목을 또 다시 이렇게 지나가기 쉽지 않잖아요. 근데 글로 다시 가겠다고 하니까 제자들로서는 이해가 안 된다. 그리고 못마땅한 거예요. 좀 불만이 있는 거예요. 오죽했으면은 도마가 그 유다로 가는 여정을 가리켜서 십육 절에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이렇게 역설했을까요? 예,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뭐 주님 꼭 가시면 된다. 아이고 우리도 같이 죽자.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제자들로서는 참 불만이 있는 생각이죠. 우리 생각도 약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굳이 주님이 왜 글로 가셨을까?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굳이 위기를 무릅쓰고서 가시려고 했던 이유라고 할까요? 동기라고 할까요? Motivation. 여기 삼 절 오 절에 단서가 발견됩니다. 삼 절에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이건 마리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과의 관계를 설정해서 이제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나사로를 가리켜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이해 특권이고 참 축복이죠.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다 이렇게 소개한다면, 예? 여러분 중에 이제 내가 누구를 친구를 소개할 때, 아, 이 사람은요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이런다면 그보다 놀라운 축복은 없는 거죠. 또 오 절에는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그랬습니다. 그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 뻔히 가면 돌에 맞아 죽을 뻔한 위기가 있다는 걸 아시면서도 그쪽으로 가도록 발걸음을 재촉하게 만든 촉진제이자 촉매제였다. 자, 그럼 바로 가시면 되잖아요. 그렇게 사랑하는, 바로 가시면 될 것을 그 다음에 어떤 행보를 보이시죠? 육 절에 예수님께서 처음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접하신 후에 즉시 가시지 않고 시간을 delay 시킵니다. 다분히 의도적으로, intentionally 그런 것처럼 행보를 보여요. 약 이틀간 이렇게 지체한 것으로 나오는데, 뭐 일단 그럴 수 있다고 쳐봅시다. 뭐 가려고 그러니까 뭐 준비할 게 많고, 뭐 요즘 여러분 이제 수련회 오려고 그러니까 언제부터 패킹을 했어요? 하루 전부터 하신 분, 뭐 일주일 전부터 막 해놓고 수련회, 수련회 기다리신 분, 예? 저처럼 이제 아침에 이제 막 챙겨가지고 오다 보니까 이 면도기도 안 챙겨오고 막 이런 사람도 있고요. 챙길 게 너무 <laughs> 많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delay 될 수도 있다고 칩시다. 이제 긴 여정을 생각했으니까. 근데 문제는요, 그렇게 지체하는 사이에 저쪽의 상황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In the meantime, 나사로가 죽은 거예요. 우리 궁금증이 더 증폭되죠. 왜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거 이미 아셨고 그 다음에 그렇게 사랑했다고 하시면서 사랑하는 자라고 그러면서 서둘러서 좀 가시지 않고 왜 delay 하셨나? They were very close to Jesus and Jesus also had a good relationship with them. 그렇다면 빨리 가셔가지고 죽기 전에 뭐 손을 쓰셔, 쓰셨어야 되지 왜 delay 하셨나, 이런 궁금증이 증폭됩니다. 사실 그것이 우리만의 궁금증이 아니라 어, 이제 모든 과정을 거쳐서 예수님 가시거든요. 가셨을 때 그 예수님을 만나러 나온, 처음 만나러 나온 여인 마르다의 첫 반응이기도 했어요. 첫 마디 내뱉은 게 뭐죠? 이십일 절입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럽니다.
삼십이 절로 내려가면 마리아도 똑같은 말을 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네. 토시 하나 안 틀리고요. 동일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얼핏 이 두 자매의 공통적인 이 탄식 속에는 예수님을 향한 어떤 갈망, 또 예수님에 향한 어떤 기본적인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그러나 이 자매들의 불만 또 아쉬움은 핵심은 뭡니까? 아, 예수님이 왜 죽은 지 나흘이 돼서 이제야 오십니까? 빨리 좀 오셔가지고 죽기 전에 치료를 해주시죠. 이런 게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런 생각이 강하게 지배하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물론 전지하신 예수님께서는, 전능하신 예수님께서는 그 상황도 다 꿰뚫어 알고 계셨죠. 그래서 arrive 하시기 전에 이미 십일 절에 보면 나사로가 잠들어 있으니 내가 깨우러 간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이 예수님의 말씀은 죽었다는 뜻이거든요. 어떻게든 그곳으로 향한 여행을 피하고 싶었던 제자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십이 절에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주여 잠들었으면 곧 깨어날 텐데 굳이 뭐 그곳에 갈 필요까지 있습니까? 이런 뜻입니다. 말꼬리를 계속 이제 잡고 늘어지는 느낌이죠. 가급적이면 안 갔으면 해가지고요. 이미 사람이 죽은 마당에, 그죠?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으로 알고 잠들면 뭐 좀 있으면 깰 텐데 굳이 가십니까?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어, conclusion을 미리 앞당겨 말씀드리면요. 예수님께서는 결국 그 슬픔의 집에 에, 기쁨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쁨이 어떤 성격의 기쁨이었냐가 중요하죠. 단지 반짝 살아났다가 다시 또 사르르 사그라드는 그런 일시적인 기쁨이었을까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거기에는 예수님의 특별한 목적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단지 우리의 육신을 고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육신의 치료 이상을 이루시려고 오신 분이었다. 이것을 알리고 선포하는데 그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읽은 이십오, 이십육 절에서 선명하게 드러내 주셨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오, 이십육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네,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요한복음 내에서는요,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ego eimi, I am, I am 이런 declaration이 많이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자증적 선언 중에 이보다 더 선명한 자증적 선언이 또 있나 싶을 정도입니다. 대부분 뭐 나는 어, 하늘로서 온 떡이다, 에? 나는 포도나무다. 그래서 약간 비유들을 활용하셨는데요. 여기는 어땠습니까? 아주 선명하게 명시적으로 explicitly 자기에 대해서 나를 믿는 자는 살아서 어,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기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이 말이 육신이 살아있는 동안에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보다는 우리 영혼이 거듭남을 갖고 살아나서 이런 의미로 해석하는 게 더 우세한 편입니다. 그렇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지났다는 것은요, 인간의 상식으로나 셈법으로는 더 이상 가능성이 없는 상태, 소생할 가능성이 전혀 없는 상태에 이르렀음을 가리킵니다. 유대인의 그 tradition에 의하면 사람이 죽은 후 삼 일 동안은 그 영혼이 무덤 주변을 이렇게 머문다고 알고 있었어요. 그들은 무덤 주변을 이렇게 맴돌고 있다. 그런데 fourth day, 사 일째가 되면은 떠나가지고요, 다시는 그 생명으로 돌아올 수 없다, 가능성이 없다, 이런 관념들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만 보더라도 지금 나흘이 지나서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생명을 회복시킨다면 그야말로 그것은 out of nothing, something out of nothing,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사건과 다름 아닌 것이죠. 그죠? 그 말은 곧 인간의 끝이, 인간의 마지막이 하나님의 시작이다. 이걸 알리는 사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경험 안 해봤어요? 저는 수도 없이 했어요. 내, 내가 노력하는 것, 내가 발버둥 치는 것 다 버티고 해보고 안 됐어요. 근데 포기할 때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시더라고요. 음. 그런 거 경험해 본 사람들은 하나님 너무 멋있네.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 집 냉장고가 이렇게 물건이, 에? 식품이 하나씩 비기 시작해가지고 자꾸 내려가면 저는 흥분한다고. 에? 왜? 어이, 걱정해서 흥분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이제 기발하게 어떤 특별한 방식으로 일하실까? 이 기대가 커져가지고 그랬어요. 예, 여담이지만. 자, 어, 인간의 마지막이 하나님의 시작이다. 이 말은요, 우리의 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 그 사일째인 시점, 나흘째인 시점, 곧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 그 자리에서 출발한다는 사실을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그곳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와 있었다고 했습니다. 십구 절에 나와 있듯이 그들은 유족들을 조문하기 위한 목적 이상도 이하도 아닌 상태로 집결해 있어요. 그러나 어떤 면에서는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러 모으셨다고 볼 수도 있는데 왜 그러냐고요? 그렇게 사람들을 모아가지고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메시아, 메시아 되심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로 주님이 삼으신 거예요. 부활의 능력을 증거할 기회로 삼으신 거예요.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나흘이라는 기간이 지났어야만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죽기 전에 치료하는 대신에 죽은 이후에 낫게 살게 하심으로써 부활의 능력이 있는 분이심을 증거하시기 위해서.
자, 아무튼 아까 그 마르다의 말을 조금 더 들어봐야겠습니다. 처음에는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이렇게 말문을 열었는데 이십이 절로 가니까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삼 절에서 예수님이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말씀하시니까 이십사 절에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이렇게 반응을 해요. 자세히 분석해 보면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이건 과거형입니다. 과거 시제예요. 나는 이제라도 이거는 현재형입니다. 마지막 날 부활에는 미래에 일어날 일이죠. 그죠? 중요한 것은 그녀에게서 여전히 현재적인 신앙 고백이 안 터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십이 절에 그녀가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말했지만 금방 마지막 날 부활에는 주님께서 뭐 일어나게 해줄 줄 믿습니다. 다시 살아날 줄 믿나이다. 이렇게 살짝 비껴가는 듯한 여전히 예수님을 향한 진한 아쉬움이 남아있는 인상을 지울 수가 없어요. 아니면 아 예수님 뭐 이미 다 이 끝난 상황에 어떤 현재적인 액션 취하려고 굳이 노력하지 마십시오. 주님에 대한 예의 차원에서 그렇게 말했을까요? 마지막 날 부활의, 부활의 날에 뭐 부활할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비껴가려고 했을까요? 물론 그녀가 마지막 부활을 믿었다는 게 뭐 잘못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은 일종의 관념적 신앙에 가까웠습니다. It was a kind of doctrinal faith. Doctrine, 어떤 교리적 믿음에 지나지 않았다. 예수님은 지금 당장 right now 나사로를 살릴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여기 와 계신 분이건만, 그래서 I am the resurrection and the life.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렇게 주님의 존재와 능력을 선포하고 계시는데 그 주님의 존재와 능력을 나는 현재적으로는 못 받아들이겠다. 이런 자세이기 때문에 대화가 이렇게 막 공전하는 거죠. 겉돌면서. 물론 나중에 이십칠 절로 가면 그녀가 현재형 고백을 하긴 합니다. 보여주실래요? 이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여 그러하오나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믿나이다예요. 아까는 아나이다, 아나이다. 보여주세요. 아나이다, 아나이다 그랬는데 믿나이다로 바뀐 것만 해도 일종의 디벨롭, 예, 신앙의 발전이라면 발전이겠습니다. 그러나 어, 앞으로는 어, 그렇게 어, 죄송합니다. 그렇게 말로는 그렇게 베드로가 어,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고백했던 것과 비슷한 고백을 했잖아요. 그죠? 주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런 베드로 고백과 유사한 고백을 해놓고서 나중에 그 이십팔 절로 가면은 마리아에게 선생님이 너를 부르신다. The teacher is here. 다시 또 선생님이라는 호칭을 쓰고요. 나아가서 삼십구 절로 가면 예수님이 돌을 옮겨 놓으라 하셨을 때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약간 짜증 섞인, 예? 약간 불신이 가미된 말들을 또 흘립니다. 네, 이런 걸 보면 참 마리아도 대단하다. 어? 어쩜 그러나 이런 생각 드시나요? 우리는 될 수 있나요? 네, 그녀는 여전히 영적으로 큰 장벽에 가로막혀 있는 모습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관념적으로 생명이 되신다는 분이야, 그 정도인가요? 아니면은 교리적으로 장차 우리를 부활하게 해주실 분이야, 이 정도로 믿고 있나요? 얼마 전에 우리 종만 집사님 아버님 소천하셔서 한국에 가셨잖아요. 어, 돌아가시기 전에 천국에 대한 소망이 부풀어 오르시고 감사하다 이런 기도 제목을 보내주셨어요. 아버님의 소천 전에. 그런데요, 그 요양원에서 일하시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어, 많은 사람들이 예, 눈을 감으면서 이렇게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도 있지만 많은 크리스천들이 크리스찬이라는 직분막 교회 신, 심방 오잖아요. 교회에서 아이고 목사님, 아이고 권사님, 장로님, 분명히 크리스찬인데 죽음 앞에서 아, 못 받아들여가지고 막 얼굴이 일그러지고 하나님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막 원망을 쏟아내고 컴플레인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왜 그럴까요? 부활에 대한 conviction이 없어서 아닐까요? 예? 그냥 단지 삶에 대한 애착이 너무 큰 나머지 부활에 대한 소망이 쭈그러들 대로 쭈그러들어가지고, 네? 부활은 그저 이론적인 성경의 지식일 뿐이고요. 그렇게 되는 상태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나사로가 죽었다 살아남으로써 슬픔의 집 베다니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의 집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아난 나사로가 다시는 죽지 않고 계속 산 게 아닙니다. 언젠가는 다시 죽을 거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또 왜 다시 살리셨죠? 나사로를. 어차피 죽을 나사로를 왜 굳이 살리신 거죠? 잘 아시다시피 이 사건은 예수님을 믿는 자는 단지 육체적 죽음으로 끝나지 않을 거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육체적 부활도 물론 포함을 하지만 단지 육체적 생명의 부활로 인한 일시적인 기쁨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누릴 생명, 영생에 대한 약속을 상징하는 사건이었어요. 영생, 영생이 뭐예요? 그냥 영원토록 사는 거는요, 미안하지만 지옥에서도 일어납니다. 그죠? 그죠? 지옥에서 죽지 않고. 근데 그걸 영생이라고 말 안 하잖아요. 그게 사는 것 같지 않은 거니까 영멸이라고 그러죠. 그죠? 오히려 우리가 영생한다는 건 주님과 함께 주님 안에서 영원한 그 생명력을 누리는 것, 이걸 가리킵니다. 단지 부활이라는 게 몸이 살아나는, 물론 그걸 포함하지만 아울러서 그 모든 초점은 나사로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자신의 죽음과 부활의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 사실을 놓치면 안 되겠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걸 선포하시기 위해서. The raising of Lazarus was the sign of Jesus' divinity, representing his ability to conquer death. 죽음을 정복하시기 위한 주님의 모습을 미리 보여준 겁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우리를 대신해서 돌아가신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써 우리도 그 부활에 동참시킬 것을 약속하는 사건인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보면 주님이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눈물을 흘리시잖아요. 그 눈물이 갖는 의미, 어떤 의미였을까?
여러분, 사람이 죽었으니까 뭐 슬퍼서 울었겠지, 에, 안타까워서 울었겠지, 그렇게만 보기에는 너무 약한 해석이에요. 여러분, 삼십육 절에서 유대인들이 밝혀준 대로 그 눈물은 주님의 사랑에서 비롯된 눈물이었고요. 또 하나 삼십삼 절에 심령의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이 말에 기초해 볼 때 그 눈물은 인간에게 임해서는 안 될 이 죽음, 죄로 인해서 임한 이 죽음, 여기에 대한 주님의 비통함, 탄식, 이런 것들이 뒤섞인 울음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우셨던 주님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가면 마지막 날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함께 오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모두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예. 우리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다 닦아주시고 궁극적으로는 웃게 해주시려고, 예? 더 이상 슬픔의 집에만 머물게 하지 않으시려고, 우리를 영원한 슬픔에서 건져주시려고 주님이 그 극심한 통곡의 자리에까지 내려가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로 무엇 때문에 웃고 무엇 때문에 기뻐하고 또 무엇 때문에 슬퍼하고 그럽니까? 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가슴에 못 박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우리 역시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냄새가 나는 듯한 그런 인생들이었습니다. 영적으로 가망이 없었던 자들이에요. 나흘째는 어떤 날이라고요? 가망이 없는 날, 예? nothing이 되는 그런 상태에 있었던 저희들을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대신 돌아가시면서 우리의 생명을 콜링하십니다. 호출해 내신 것입니다. 이제 그 영생을 확신하는 자라고 한다면, 비록 이 육신은 날이 갈수록 후패하고, 예, 제가 이제 이 중에서 제일 후패했죠. 그죠? 거울을 볼 때마다 놀랍니다. 이게 누구야? 어? 왜 이렇게 행머리가 많고 주름살이 많아 이거? 어? 내 마음은 청춘인데 뭐 이러고 있잖아요. 후패해 갑니다. 예, 후패해 가지만 그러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여러분, 나사로야 나오라. 여기에다가 자기 이름을 한번 넣어보세요. 나사로야 나오라. 여기에 자기 이름 넣어서 한번 외쳐보세요. 시작.
나, 나사로야 나와.
네, 주님이 외칠 걸 대신 외치려니까 나 <laughs> 목소리가 안 나오시는군요. 주님께서 부르신다 생각하면서 자기 이름을 한번 얹어보십시오. 오늘 부활의 주님을 기념하는 날에 이 소생의 은혜를 맛보시길 바라고, 나아가서 영원한 부활에 대한 소망 역시도 부활하는, 부활에 대한 소망 역시도 되살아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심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비록 우리의 육신이 연약해서 죽음에 여전히 근접해 간다 할지라도 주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까지 하시면서 우리에게 안겨주신 그 영생의 선물만큼은 나의 죽음도 감히 건드릴 수 없는 부동의 약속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생명과 부활 되시는 주님과 동행함으로 모든 죽음의 그림자와 영향력을 이겨내게 하시고 비록 이 땅에 두 발을 올려놓고 살지만 결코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천국의 삶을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성례식이 있는데 온라인 예배 동참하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우리가 영상을 어, 보내드리는 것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에게 부활의 은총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